나루터에서 출발한 배는 새로운 역사의 바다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천을 대표하는 크루즈가 되어 이곳 연수구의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아침의 풍경을 좋아합니다. 더 풍요로운 내일을 위해 하루를 준비하는 연수구의 풍경을 좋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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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입사원 김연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첫 출근이신가 봐요.
오늘 설레임이 시작됩니다. 한반도와 중국을 잇던 교역의 중심지 연수구. 이제 과거와 미래를 잇는 도시로 거듭납니다. 인천발 KTX와 GTX 조기 착공으로 인천시 교통의 중심지로 크루즈 여객터미널과 인천 신항을 통해 대한민국의 관문도시로 한 걸음 도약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청량산 맑은 계곡과 생태하천으로 거듭나고 있는 승기천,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갯벌까지 연수구는 내일을 위해 더 맑은 자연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해양 생태 관광 도시를 향해 더 많은 계획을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 많은 꿈을 꾸고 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교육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더 밝은 내일을 키워갈 수 있도록 창업을 지원하고 더 많은 일자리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풍부한 경험이 사회 곳곳에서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일하는 노후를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크루즈 모항과 다양한 문화축제, 각종 포럼과 국제기구 유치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도시. 소외되는 아이들이 없는 아름다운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누구나 문화를 나누고 느낄 수 있는 도시. 생활의 불편함은 덜고 안전하고 편리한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즐거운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더 아름다운 거리. 테마가 있는 연수구를 만들고 지역 화폐를 통해 소상공인의 고민을 덜고 지역민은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넉넉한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구민의 목소리가 무엇보다 우선인 도시. 누구나 행정에 참여하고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열린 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연수구는 모두의 일상이 더 따뜻해지는 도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수구는 함께 나아갈 내일을 생각합니다. 연수구가 만들어온 과거 100년의 역사가 미래 100년의 기적이 됩니다. 내일 더 빛날 도시. 이곳은 인천광역시 연수구입니다.